반갑습니다, 여러분. 여러분들의 코인 동반자 코인 넘버원입니다. 자, 오늘은 코스모스 에스디케이 기반 구축된 웹 삼 점 영 gaming 프로토콜이자 layer one 네트워크로 개발자가 원하는 tool을 제공하고 개발자가 웹쓰리 애플리케이션 요구사항에 따라 대응할 수 있도록 도움을 주는 사가입니다. 우선 영상 설명드리기 앞서 저희가 구독자 이벤트 진행하려고 합니다. 경기 침체로 인해 보너스 안 주는 회사들이 너무 많잖아요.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구독자 이벤트 진행합니다. 한 달 동안 참여해주신 분들 추첨을 통해서 열 분에게 솔라나 코인 하나씩 드리려고 해요. 업비트 기준으로 이십오만 원 상당이죠. 참여 방법 어렵지 않습니다. 공일공 삼공오사 사사사삼 위에 보이시는 이 번호로 오늘 함께 하시는 사가의 사가라고 적어서 문자만 보내주시면 자동으로 참여 완료됩니다. 이천이십사 년 사월 삼십일에 당첨자 발표 예정이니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호재부터 보여드릴게요. 외국 뉴스 기사입니다. 제목은 바이낸스에서 사가 출시, 블록체인 게임의 새로운 시대입니다. 게임에 초점을 맞춘 layer one 블록체인인 사가 프로토콜은 독특한 airdrop 캠페인으로 암호화폐 커뮤니티의 주목을 받았습니다. 사가 토큰 출시가 다가옴에 따라 토큰 보상을 확보하기 위해 바이낸스의 기록적인 백삼십사억 달러를 투자하게 되면서 기대감이 커졌습니다. 이전에 보고한 바와 같이 사가는 사월 구일 화요일에 mainnet과 사가 토큰 출시를 예정하고 있으며 블록체인 분야에서 두각을 나타낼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사가 작동 방식 씨이오이자 공동 창업자인 레베카 리아오는 layer one을 출시하는 layer one이라고 묘사한 사가를 통해 개발자는 chainlet 또는 시리즈로 알려진 자체 블록체인을 시작할 수 있습니다. chainlet의 이러한 chainlet은 함께 작동하여 분산형 애플리케이션을 구동하거나 사가 네트워크 내에 다른 chainlet에 있는 앱을 지원할 수 있습니다. 수평적 확장이라고 하는 이 방법은 무한한 확장 가능성을 허용합니다. 사가 생태계에는 게임에 중점을 두고 삼, 삼백오십 개 이상의 프로젝트, 즉 혁신가를 호스팅하는 등 활발하게 활동하고 있습니다. testnet 프로젝트의 약 팔십 퍼센트는 게임과 관련되어 있지만 사가는 게임 네트워크만을 다루는 것은 아닙니다. 사가 토큰은 mainnet 출시와 동시에 사월 구일에 데뷔할 예정이며 즉시 바이낸스에 상장됩니다. 이 이벤트에 대한 기대는 사가의 launchpool 캠페인이 백삼십억 달러를 돌파했을 때 분명해졌습니다. 바이낸스 launchpool 프로모션은 바이낸스 코인 및 에프디유에스디 스테이블 코인과 같은 다른 암호화폐를 보유한 고객에게 향후 프로젝트의 토큰을 제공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사가는 이엔에이 및 이더파이와 같은 경쟁사를 능가하여 백삼십억 달러 규모의 목표를 초과한 최초의 프로젝트입니다. 사가 토큰은 실용적인 목적을 달성하면서 사가 너츠 커뮤니티를 생성하여 프로네, 프로젝트에 대한 관심을 성공적으로 끌어냈습니다. 사가 토큰으로 컴퓨팅 파워 비용을 지불하는 개발자에게 수수료 부담을 주어 암호화폐 거래 수수료로 인한 고통을 완화하는 것을 목표로 합니다. Airdrop 캠페인.
십이월에 시작하여 이천이십사 년 초까지 연장된 플레이 airdrop 캠페인은 처음에는 크리스마스 휴가를 주제로 하여 사가의 프로모션 노력의 하이라이트였습니다. 캠페인은 삼월에 종료되었으며 이십만 개 이상의 지갑이 토큰 보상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이 다양한 수신자 그룹에는 airdrop 승리자, 코스모스 및 폴리곤과 같은 네트워크 DeFi staker, Bored Ape Yacht Club 및 크립토펑크와 같은 유명 엔에프티 소유자가 포함됩니다. 사가 testnet에는 같은 게임이 포함되어 있어 상위 플레이어에게 사가 토큰을 보상으로 제공했습니다. 그러나 airdrop에는 지리적 제한이 적용되었으며 사가는 적격성을 결정하기 위한 가이드를 제공했습니다. 캠페인에는 사가가 사용자 기반을 확대하려고 노력함에 따라 아발란체 기반 슈팅 게임과 같은 다른 체인의 게임도 포함되었습니다. 사가는 게임 퍼블리싱 부문인 사가 오리진을 도입하여 생태계를 더욱 확장했습니다. 아직 게임이 발표되지 않았지만 사가 오리진스는 사용자 확보, 커뮤니티 구축, 홍보 활동을 포함하여 게임 개발자에게 포괄적인 지원을 제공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리아오는 사가 오리진스를 웹쓰리 게임 개발자에게 대한 지원의 몸짓으로 설명하면서 사용자를 게임으로 끌어들이는 부문의 역할을 강조했습니다. mainnet과 사가 토큰 출시가 임박하면서 사가는 중요한 이정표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레이어 원 네트워크를 통해 향후 레이어 원을 출시하려는 팀의 야심찬 계획은 바이낸스에 대한 소문, 수평적 확장 및 새로 설립된 퍼블리싱 부서와 결합되어 웹쓰리 게임 세계의 흥미로운 장을 위한 무대를 마련했습니다. 블록체인 게임의 새로운 발전을 약속하는 사가 이야기가 곧 펼쳐질 것입니다. 라는 내용의 기사입니다. 사가의 거래소 시장 상황입니다. 거래량을 보시면 일 위부터 삼 위의 바이낸스, 오 위의 게이트 아이오, 육 위의 에이치티엑스가 거래량을 보여주고 있네요. 처음에도 외국 뉴스 기사 보여드렸었죠. 사가 김치코인 아니고요. 저희가 사가 지금 오른 이유 초대호재 포착했으니까요. 지금 진입하시려는 분들이나 향후 계획 있으신 분들 신속하게 대응해드리니 영상 끝까지 봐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코인마켓캡에 상장된 구천오백사십칠 개의 활성 암호화폐 중 사가 백사십오 위를 차지했고요. 거래량은 이십사 시간 기준 십일 위를 차지했네요. 속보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사월 구일 기사이고요. 사가 바이낸스 상장 최고 육 점 일 달러 터치. 바이낸스에서 launchpool을 진행했던 웹쓰리 확장 프로토콜 사가가 구일 십칠 시 바이낸스 현물 마켓에 상장됐다 라는 내용의 기사입니다. 사월 구일 기사이고요. 바이낸스 오늘 십구 시 삼십 분 사가 마진 거래 페어 상장. 바이낸스가 공식 홈페이지를 통해 사월 구일 십구 시 삼십 분 사가 Simple One Convert 마진 투자 서비스를 지원한다고 공지했다 라는 내용의 기사입니다. 사월 구일 기사이고요. 에이치티엑스 오늘 사가 상장했고요. 마찬가지로 사월 구일 기사입니다. 바이비트 사가 유에스디티 무기한 선물 상장. 바이비트가 공식 홈페이지를 통해 사월 구일 이십일 시 사십 분 사가 유에스디티 무기한 선물을 상장한다고 공지했다 라는 내용의 기사입니다. 비트코인 dominance입니다. 제가 말씀드린데 비트코인 dominance 오십사 퍼센트로 매우 높고요. 비트 조금만 떨어지면 알트코인도 대폭락합니다. 지금 저점 대비 많이 올라온 상태이기 때문에 급등 코인은 제가 타지 말라고 말씀드릴게요.
앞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회원분들만 통해서 저점인 코인들, 급등 가능한 코인들 다 추천드린다고 말씀드릴게요. 저를 통해서 이 각박한 세상 속에 많은 분들이 경제적 여유 진행 중이신데 제가 코인 매매를 칠 년 정도 하면서 정말 현물, 선물 많은 투자를 했었고요. 여러분들에게 기똥찬 타점 잡아드리면서 말뿐만이 아닌 결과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위에 보이시는 이 번호로 오늘 함께 하신 사가 에 사가라고 써서 문자 보내주신 분들에게 기똥찬 타점 잡아드리면서 말뿐만이 아닌 결과로 보여드리도록 할 거고요. 영상 보시는 모든 분들 경제적 여유 체감으로 느끼시길 바라겠고요. 그리고 노후자금 준비하시는 분들이나 여윳돈 좀 늘리시고 싶으신 분들, 제가 구십 퍼센트 이상 자랑하는데 단타를 통해서 여러분들도 하루만에 월급 이상 벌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의 주인공 사가 같이 살펴봤고요. 또 좋은 정보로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은 관심이자 사랑입니다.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항상 대박나세요.